자, 등비수열인데 세 개 줬잖아. 그럼 등비 중항밖에 쌤은 생각이 안 나야 돼. 그래서 등비 중항은 센터의 제곱은 양 끝에 곱과 같다라는 성질이 있었지. 등비 중항 적용했어. 어, 그러면 뭐 곱셈 공식 문제처럼 돼버리네. 또한 근과 계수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는 K고 알파 베타는 백이십오니까 일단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였잖아. 그러면 얘는 K의 제곱 마이너스 뭐 오백이 되나? 오백? 오백이겠구나. 육백이라고 쓸 뻔했네. 여기에 백이십오가 들어가서 그걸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어차피 제곱한 값은 똑같으니까. 그래서 K제곱 빼기 오백은 음, 백이십오네. 따라서 K제곱은 육백이십오고 K는 뭐 당연히 이십오의 제곱이 육십, 육백이십오니까 정답 찾아낼 수 있지. 자, 천삼백이십사 번이네. 첫째 항과 공비를 주고 티엔이 최대일 때의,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돼. 곱해질수록 커질 때는 항상 그러지. 일보다 뭐한 수를 곱할 때. 큰 수를 곱할 때는 계속 커져. 얘들은 수열을 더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곱하는 거잖아. 그렇잖아. 항상 어떤 수든 일보다 작은 수를 곱하면 원래 수보다 작아지거든. 얘는 삼분의 삼십이었잖아. 작아지잖아, 진짜. 토막이 나거든. 그래서 추가로 곱해지는 수가 일보다 작은 수가 되는 순간 그 값은 순간적으로 작아지게 돼. 그 말은 곱이 최대가 되려면 일보다 큰 수를 곱할 때까지만이야. 네. 그러면 이 수열 에이엔은 뭐냐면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그게 일보다 클 때까지만 그렇다라는 소야. 일보다 클 때까지만. 일보다 큰 수를 곱할 때까지만 그러거든. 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 n 빼기 일 제곱은 이천분의 일보다 커야 되고, 당연히 음, 뒤집어 볼까? 이건 헷갈리잖아. 이렇게 풀면. 뒤집어 보자. 역수 취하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됐지? 그러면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고 이의 십일 제곱이 이천사십팔이잖아. 그러면 작을 때는 여기가 십이 될 때까지지. 십이 될 때까지. 그래서 얘는 십일이 되겠지. 정답은 일 번이 돼야 돼.
자, 그 다음에 천삼백이십 번이네. 등비 수열인데 써보면 될 것 같아. 어, 얘 어떻게 써? A 플러스 에이알은 마이너스 육십사. 이 친구는 여기를 알 수 있는 거지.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포는 마이너스 팔십, 얘가 마이너스 육십사인데 이항에서 육십사가 되면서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다시 어떻게 써져? 에이알의 제곱 플러스 에이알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십육이래. 쌤이 누누이 말했지만 이렇게 개수만 맞으면 나눠버리면 연립하기 좋다 그랬지. 그러면 분모는 에이알의 제곱으로 묶이면서 일 플러스 알이고 분자 또한 A로 묶으면 일 플러스 알로 묶이면서 사라고 계산이 되네. 약분해 보면 여기 사라지지. 결국 알제곱분의 일이 사니까 알의 제곱은 사분의 일. 그러면 알은 어, 음수인 값을 갖고 있다. 그런데 일단 좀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추정이 되기는 해. 그 다음 여기로 가보면 되겠지. 어찌됐든 우리가 얘가 또 얼마라는 거 알아냈는데 얘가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걸 이쪽에 구해놨잖아. 그럼 요게 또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에이오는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십육, 얘가 마이너스 십육이 이항이 돼서 이쪽으로. 그럼 에이오는 마이너스 팔이 되고 결국은 음, 에이알의 사승이 마이너스 팔인 거네. 그치? 그러면 공비가 음수로 본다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어, 십육분의 A가 마이너스 팔이네. 그럼 A는 마이너스 백이십팔 하고 나오네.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백이십팔이면 공비는 또 얼마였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쟤도 말이 되나? 다 말이 되네. 근데 이제 왜 공비가 그러면 이분의 일이면 안 되지? 공비가 이분의 일이면 예를 들어 여기서 음, 여기다 넣어볼까? 여기 공비가 이분의 일이면 또 십육분의 일 A가 마이너스 팔이고 어, 또 A는 마이너스 백이십팔 나오네. 그러면 얘를 곱한 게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쌤이 뭐를 놓쳤나? 황급하게 풀다가 답이 얘 아니면 지금 얘거든 현재.
어떤 게 성립이 안 되나? 이렇게 되면 첫째 항이 마이너스 백이십팔이고 둘째 항은 육십사가 되고 셋째 항은 마이너스 삼십이, 넷째 항은 십육이 되고 어, 밑에처럼 돼버리면 그냥 계속 음수인데, 아, 말이 안 되구나 얘는. 그러네. 얘는 공비가 양수여버리면 계속 음수가 되면서 이런 값들이 성립이 안 되네. 그래서 위에 것만 되는구나. 요거 위에 것만. 결국 두 번째 항을 찾으랬더니 에이알인 육십사, 얘랑 얘 곱한 값인 어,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 자, 그리고 자, 천삼백삼십팔 번. 쌤이 이거는 말해줬지. 이렇게 원 나오면 반지름 간에 무슨 수열 관계다? 등비 수열 관계다라고 인지를 해놔야 돼, 시험 시간에는. 그러면 지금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이 십팔이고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이 팔이면 한 가운데 있는 원의 반지름은 등비중앙이잖아. 등비 수열 관계니까. 그래서 루트 팔 곱하기 십팔이 되니까 어, 얘가 얼마냐? 백사십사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야. 이 등비수열 관계였다는 걸 기억을 해야 돼. 원이 나오면 무조건.